안녕하세요. 월인천강신사주학 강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십천간 내면의 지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는 년주, 월주, 일주, 시주 네 개의 기둥이 있고 각각 천간과 지지가 짝을 이루어 총 여덟 글자가 된다. 그 중에 일주의 천간인 일간을 사주 주인공으로 보고 그 글자를 통해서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가 있다. 천간은 정신적인 부분을 의미하므로 십천간으로 성격을 구분하는 것은 선천적으로 타고난 나의 성격으로 볼 수 있다. 일간은 열 개로 구분 지을 수 있고 사주에서 성격을 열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십천간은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가 있다. 일간은 양간과 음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양간이란 갑, 병, 무, 경, 임 다섯 가지가 있고 음간은 을, 정, 기, 신, 계 다섯 가지가 있다. 양간은 명분을 중요시하고 음간은 세력을 따른다. 양간은 자신의 주장을 굽히길 싫어하므로 사회 적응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으며 음간은 명분보다는 실리를 추구하므로 사회 적응력이 뛰어나다고 하겠다. 갑, 을 일간은 대화와 타협을 잘하고 계획을 잘 세우며 융통성이 좋은 사람이 많다. 언변이 좋고 창의적이며 길눈이 밝은 사람이 많다. 목일간도 월지에 따라서 외적인 성격이 달라지는데 월지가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면 내적인 성격과 외적인 성격이 별반 다르지 않는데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나면 안과 밖이 다른 경우가 있다고 하겠다. 병, 정일간은 성격이 급하고 조급하며 다혈질인데 반하여 예의가 바르고 활동적인 성향이다. 화일간도 월지에 따라서 외적인 성격이 달라지는데 월지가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면 대체로 안과 밖의 성향이 비슷하지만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나면 밖의 환경에 의해서 급한 성격을 표현하지 못하고 숨기는 경향이 있다고 본다. 무, 기일간은 포용력이 있고 중도를 지키며 후덕한 성향을 지닌다. 토일간도 월지에 따라서 외적인 성격이 달라지는데 월지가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면 대체로 밖으로 드러내는 편이지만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나면 밖의 환경에 의하여 성향을 감추는 경우가 많다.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도 한다. 경, 신일간은 말보다는 행동력이 강하고 결단력이 있으며 냉정한 사람이 많다. 금일간도 월지에 따라서 외적인 성향이 달라지는데 월지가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면 의외로 활달한 성격으로 보이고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나면 일간 본인의 모습 그대로를 드러내게 된다. 임, 계 일간은 지혜롭고 조용하며 움직임이 별로 없다고 하겠다. 수 일간도 월지에 따라서 외적인 성향이 달라지는데 월지가 봄이나 여름에 태어나면 내적인 성향과는 달리 활동적으로 보인다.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나면 안과 밖의 조건이 비슷하여 안과 밖이 다르지 않다. 사주학에서 사람의 성격을 알아보는 이유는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 처할 때 어떠한 선택을 할 것인가를 미리 알아보려는 이유도 있겠지만 각자 타고난 성격을 알아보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기 위해서이다. 우리는 자신과 다른 성격을 이해하지 못하고 틀렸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그것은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것임을 알아야 한다. 월인천강신사주학은 새천년 감명법 간지론을 대표하는 교과서와 같은 서적입니다. 기초편, 종합편, 강의록으로 총 삼 종의 서적이 출판되어 있습니다. 책 구매를 원하시면 전국 유명 서점이나 인터넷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